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부동산 세법의 김동수입니다. 자, 오늘부터는요, 여러분 그 부동산 세법 요약과 문제집이 새롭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는 이 문제집을 학습하겠는데요. 오늘은 이 문제집을 어떻게 하면 효율적인 학습 방법으로 고득점을 맞을 수 있는가 하는 그런 OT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책의 내용을 소개하고요. 편제와 내용, 학습 방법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교재 보시면 차례가 나와 있습니다. 거기 차례가 나와 있는데요. 1편부터 여러분 참고보세요. 8편까지 나왔죠. 자, 1편에서는 조세 총론이 나옵니다. 조세 총론은 두 문제 정도 출제가 됩니다. 네. 평균 두 문제입니다. 자, 이 부동산 세법은요, 총 16문제가 출제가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보통 학원을 다녀서 1년씩 다녀도 8개 이상을 맞추기가 상당히 어려운 게 부동산 세법입니다. 너무 범위가 넓죠. 그리고 약간만 문제를 변형해서 출제하게 되면 많은 수험생들이 혼란스러움을 느끼게 되게 되는데요. 자, 이 조세총론 먼저 두 문제가 출제되고요. 그런데 이 조세총론을 보시게 되면 제가 어떻게 책을 편집했냐면요. 조세총론에 대한 거기 학습정리가 나와 있죠. 학습정리. 요약집은 요약집인데 꼭 알아야 할 내용들만 넣어놨습니다. 학습정리. 그래서 학습정리는 이렇게 됐죠. 출제 의도와 해설로 이렇게 구성이 됐습니다. 제가 이 학습정리를 만들게 된 동기는요, 제가 1999년도부터 EBS 교육방송 공중파 13번에서 제가 새벽 매주 금요일마다 수년 동안 부동산 세법을 강의하면서 그 EBS 교재를 만들 때 제가 최초로 세법을 출제 의도와 해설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제가 지금으로부터 한 16년 전에 그런 내용을 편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더배움에서 어떻게 하면 수험생들이 짧은 기간 안에 효율적인 학습을 통해서 합격을 할 수 있는 그러한 방향을 제시하기 위해서 역시 이번에도 16년 전에 최초로 도입했던 그런 출제 의도와 해설로 요약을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OX입니다.
기본적인 OX 문제를 점검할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단원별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각 조세총론에서 세 번째는 조세총론에서 시험에 잘 나오는 족집게 핵심 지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 족집게 핵심 지문은 꼭 여러분들이 다 한 번씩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그 기출문제와 기출문제를 제가 개정된 내용으로 수정을 했습니다. 기출문제와 적중예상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든 편집은 이렇게 네 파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세총론에서 두 문제가 출제되는데 학습정리, OX 문제, 족집게 핵심 지문. 그래 특별히 족집게 핵심 지문에서는 아마 그대로 시험에 출제가 되리라고 예상이 되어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2편에서는 뭐가 나왔습니까? 역시 취득세가 나왔죠. 취득세도 두세 문제가 출제되는데 똑같습니다. 취득세에 대한 학습 정리와 OX 문제와 족집게 핵심 지문, 그리고 기출 적중 예상 문제로 다뤘습니다. 그리고 등록면허세입니다. 등록면허세도 역시 출제는 한두 문제가 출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재산세입니다. 재산세는 두세 문제가 출제되고요. 그리고 종합부동산세. 종합부동산세는 한두 문제가 출제되고요. 마지막에 양도소득세입니다. 양도소득세는 6문제에서 7문제가 출제가 되는데요. 이렇게 해서 합계 16문제가 출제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 책을 가지고 학습하게 되면 만점을 맞을 수 있도록 제가 편제를 했습니다. 16문제를 모두 맞출 수 있도록 기초부터 고급까지 다양하게 문제를 수록했고, 핵심 정리, 학습 정리를 요약해서 여러분들에게 기초부터 고급까지 만전을 기하도록 편집을 했고요. 또 기출문제는요, 과거 한 17회, 18회, 과거 10회 전까지는 너무 기초적인 문제가 나왔기 때문에요. 다 배제했고, 17, 8에서부터 지난 25회까지 출제됐던 문제들을 분석해서 개정된 내용으로 다 문제를 수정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26회 때 출제 가능한 문제들을 제가 새롭게 엄선해서 문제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책만 하시게 되면 절대적으로 다른 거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책만 하면 만점을 맞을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만점을 맞기 위해서는 좀 학습을 다양하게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 강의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자, 전략적으로 합니다. 문제풀이를 강의하기 전에 핵심 요약 정리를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서 문제를 풀어나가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꼭 만점을 맞을 필요는 없겠죠. 만점을 맞으면 좋겠지만 만점 맞기라는 것은 쉽지는 않습니다. 가르치는 사람 입장에서는 역시 만점을 위해서 책을 썼고 만점을 위해서 강의하지만 배우는 수험생들은 그 만점을 맞기 위한 공부를 하기는 너무 벅차다는 거지요. 한정된 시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합니다. 자, 출제자들도 이렇게 상, 중, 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하는 30%, 중은 40%, 상은 30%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60점만 맞아도 합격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공부하면 몇 프로입니까? 70%가 되겠죠. 그 사실은 너무너무 어려운 문제는 사실은 좀 배제할 필요가 있겠죠. 그러나 가르치는 사람 입장에서는 상, 중, 하 모두 모두 제가 여러분들에게 강의를 해드릴 텐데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 책으로 제가 요점 정리를 하고 문제를 푸는데 처음부터 다 정리하는 게 아니라 이 책을 두 번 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 중하 70점을 맞기 위한 먼저 기본 베이스로 요약을 하고 문제를 풀고요. 그리고 너무 난해한 문제들은 따로 이것이 끝나고, 그러니까 첫 번째 순환 강의는 중하와 중과 하를 위한 강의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책이 다 끝나고 다시 앞으로 와가지고 그때는 중과 상에 대해서 이렇게 두 파트로 나누어서 학습을 하게 되면 결과적으로 기본적인 것은 누구나 다 맞겠죠. 또 두 번을 돌아가니까 중에 해당하는 문제들은 두 번을 돌아갑니다. 그렇죠? 상의 상과 하에 해당하는 것은 한 번씩밖에 안 돌아가지만 중에 해당하는 것은 두 바퀴를 돌 예정입니다. 그래서 부동산세법은 16문제 중에서 여러분들이 10문제 이상을 충분히 맞출 수 있도록 제가 두 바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이 학원을 다니면서도 1년 동안 학원을 공부하면서도 여러분들이 8문제 반절을 맞기가 어렵다는 거지요. 그러나 짧은 시간에 더 배움에서 저와 함께 이 책을 가지고 학습하시면 효율적으로 시간을 절약하면서 학습할 수 있는 그러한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조세총론을 보시게 되면 이제 한번 진도를 나가기 전에 방금 설명드린 책 구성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6쪽을 한번 보실까요? 6쪽을 보시게 되면 조세총론 학습정리라고 나왔죠. 출제 포인트 해가지고 출제 의도와 해설이 나와 있는데 이거를 여러분 암기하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생각을 하는 거죠. 아, 출제 의도가 출제자들이 어떤 걸 물어보고 있구나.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암기보다는 논리정연하게 이해할 수 있고 습득하는 그러한 학습이 필요합니다. 자, 여러분 편하게 읽을 수가 있겠죠. 출제 의도와 해설이 있습니다. 넘겨보시죠. 자, 넘겨보시면 13쪽을 보시게 되면 조세총론에 대한 OX 학습 문제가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넘겨보시면 틀린 답에 대해서 해설이 나와 있으니까 가볍게 하면 여러분 조세총론 OX 학습 문제는 기본적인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100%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100%입니다. 그 다음에 넘겨서 족집게 핵심 지문 정리가 나왔죠. 조세총론에서 30가지가 나왔는데 아마 이번 시험에도 족집게 핵심 지문, 여기서 지문이 그대로 출제가 되리라고 예상이 되어집니다. 여러분 그냥 시간 나실 때 그냥 읽으시면 되는 거지요. 그리고 족집게 핵심 지문은 옳은 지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암기하는 것보다도 여러 번 반복해서 읽어보시면서 하시면 시험장에 가서 손쉽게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넘겨보시면 기출적중 문제인데요. 자, 제가 이 문제집을 100여일 동안에 집필하면서 시험에는 말이죠, 오지선다형입니다. 문항이 5항이죠. 5개 지문이 나오는데 거기서 오지선다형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저는 오지선다형을 기준으로 문제를 만들었는데 어느 것은 지문이 7개 문제항이 있습니다. 또는 10개 또는 11개, 최고는 14개까지도 문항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보실까요? 1번 문제는 문항수가 7개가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왜 이렇게 문항수가 5개인데 7개를 만들었을까요? 그 이유는 있습니다. 문제 핵심의 7개를 알아야만이 전반적으로 문제를 완벽하게 풀 수 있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고요. 여러분 한번 27쪽을 한번 보실까요?
27쪽 보시니까 27번 문제 같은 경우 34쪽입니다. 34쪽에 27번 문제 같은 것은 지문이 지방세와 국세의 납세의무 성립시기 틀린 것 해가지고 지문이 무려 14개까지가 나왔습니다. 네. 틀린 내용을 찾아라. 14개 중에서 하나가 틀렸죠. 나머지는 13개가 맞는 지문이고 하나가 틀렸는데, 이렇게 여러분들이 암기보다는 눈도장을 찍을 수 있도록 이렇게 다양하게 문제풀이를 학습하는 그런 훈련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런 어려운 훈련을 통해만이 시험장에 가서 손쉽게 당황하지 않고 응용해서 문제를 풀 수가 있도록 이렇게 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 1강 시간부터 조세총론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